사모님 김이희 사모님 앞으로 환영합니다. 예. 예. 우리 아주 마음이 너무 이쁜 그런 사모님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이 사모님은 늘 바쁘시고 늘 목사님 뒤에서 목회를 잘 동기고 목사님이 바깥에 나가도 화 안 내주는 사모님인데 화성 동산교회에서 사역한 우리 김성훈 목사 사모님 박강희 사모님 앞으로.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그다음 우리 서성자 사모님 앞으로. 예, 서사모님 어디 계세요? 예, 앞으로. 예, 어서 오세요. 예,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늘 내조 잘하는 우리 서사모님. 다음 박희순 사모님 앞으로. 박희순 사모님, 예, 우리 이성구 목사님 사모님 감사합니다. 이번 홍콩인대 체육대회 때 골키퍼 잘 봤던 우리 이성구 목사 사모님. 자, 마지막으로 예, 사회자 권한으로 주는 사모님입니다. 우리 제가 좋아하는 우리 제 고향에서 목회하는 우리 음성에 있는 삼성교회에서 하는 우리 손재기 목사님 사모님 오경희. 사실은 내일 일찍 가서 이거 못하면 어떨까 마음 졸여서 내가 감동이 왔어. 할렐루야. 예. 혹시 불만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없죠? 예. 자, 보니까 감사합니다. 보니까 야, 이거 한 3개만 더 해서 내 이름이 나왔으면 좋겠다. 3개만 더 하세요. 지광선 앞으로. 예. 자, 우리 늘 저의 늘 기분 좋게 하는 우리 친구이자 동역자이자 사랑하는 우리 지목사님 20년 만에 이번 홍콩에 때 만난 거예요. 20년 동안 잠자고 있다가 할렐루야! <laughs> 3개만 더. 자, 3개만 더 하고 끝나고 우리 이 목사님 이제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 서 계시고. 자, 3분만 더 하겠습니다. 자, 하나만 더. 이거는 우리 유 목사님 안 계시죠? 네. 하나만 더 뽑아주세요.
세 개입니다, 세 개.
세 개. 아, 세 개. 제가 아니, 이게 맞다. 이게 맞다. 쏘리. 이름이 성이 틀리고 똑같아서 제가 헷갈렸어요. 자, 우리 첫 번째 보너스입니다. 우리 늘 좋아하고 우리 임원에서 늘 큰형님 노릇한 우리 한종호 목사님 사모님 유정예 앞으로.
어서 오세요. 예, 우리 사모님이 늘 내조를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우리 늘 말없이 늘 뒤에서 우리 동창회도 다 협력해준 우리 권용숙 사모님 앞으로. 권 목사님, 빨리 오세요. 예, 권 사모님 감사합니다. 마지막 한 분입니다. 예, 아마 우리 유현대 목사님 빼놓고 제 형님일 것 같아요. 은퇴하셨지만 늘 동창에 관심이 많은 우리 정태하 목사 사모님, 우리 이상문 사모님 어디 계세요? 할렐루야. 이걸 오기를 엄청 고대하셨던 우리 사모님인데 박수로! 예. 이상 마치고 이제 진정한 이 시대의 꾼입니다. 예, 제가 사실은 우리 동창에서 발견한 아주 귀한 달란트요 재주인 우리 지난 우리 홈커밍 때도 했었지만 정말 예, 아주 능력이 많은 목사님 우리 이병준 목사님을 소개합니다.